아름다운 목소리가 저 멀리 계신 넋들에게도 꼭 들리셨기를 바랍니다. 늘 김하종 회장님의 곁에서 성심성의껏 일을 함께 해오셨는데 지금 건강이 너무 안 좋으셔서 나오기 힘든 상황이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뜻깊은 추모사를 하시기 위해 이 자리에 어려운 발걸음 하셨습니다. 조희덕 경주유족회 이사님께서 추모사를 하시겠습니다.
이 조희덕 형도 한국전쟁 때 부친을 그 삼촌을 대신해 희생당하신 그 유족입니다.
추모사. 경주시 내남면 명계리 홈시를 타고 흐르는 물로 평온하게 풍년을 구하면서 농사에, 농사를 짓던 건강한 농민에게 용공분대란 누명 아래 포각무도한 독재정권에 의하여 이곳에서도 수많은 민간인이 무참히 살해당하였으면 천인공노하고 홈시를 타고 흐르는 물소리, 물소리도 주변의 산천 초목도 우둔한 우리 인간이 몰라서이지 어찌 한서린 곡성을 울리지 않으리요. 아, 한스럽도다, 한스럽도다 원혼이시여. 인간의 살을 수 어찌 이렇게도 악랄할 수 있으리요. 오늘 대명절인 갑진년 유월 팔일 이를 태기해서 분단 비극의 빈곤의 제하로 경주평화연대에서 주최하시고 경주결의 하나에서 주관하셔서 억울하고도 처참하게 집단으로 희생하신 이곳에서 원통한 혼령을 진언하고 가시는 우리 역사에 이러한 비극이 없는 밝은 문명의 새 시대를 맞아들이는 그 고귀하신 뜻의 옷깃을 여미고 깊이 깊이 감명 감명하옵나이다. 서슬퍼런 독재 정권을 규탄하고 주모자를 고발하신 전국특별법 수립위원장 김하종 선생님께서 청와대, 국회 및 민변단체 등의 문전출입과 다를 바 없이 내, 내왕을 하시면서 각고하신 보람으로 과거사 특별법안이 국회 법사위원회 백삼십육 호로 상정되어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일 오후 세 시에 통과된 직후 이어서 동일 이천이십 년 오월 이십일 오후 다섯 시에 국회 본회의 오십일 호로 상정돼서 국회의원 재적수 백칠십 명 중 찬성 백육십이 명으로 통과되어 이천이십 년 유월 구일 영웅공단 내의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를 설립하여 지금 조사 담당관인, 조사 담당관이 각 지역에 출장해서 조사에 임하고 있습니다. 법안이 국회를 통과되던 날 국회 이사장 삼백 집회에서는 만세 삼창 등 울음바다가 되었고 선생님에게 영웅이란 칭호가 여기저기서 환호성이 나왔습니다. 경주유족회에서도 이천이십일 년 칠월 육일 오후 네 시, 네 시에 진실화해위원회 김진수 과장 등 담당 조사관 사 명이 유족회 사무실에서 설명회를 가지고 하늘도 무심하지 않는, 하늘도 무심하지 않는 듯 비가 내리는 우중인데도 학살 장소인, 학살 장소인 인근 황룡골 현장을 답사하였으며 경주관내 진실규명 신청서 백육십사 명이 접수되어 지금도 조사관이 현지를 출장 진실규명에, 진실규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라 원혼이시여, 진실은 반드시 외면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유족들에게도 적절한 보상이 이루어지고 재단 설립이 되고 국가유공자 예우 적용 대상자로 마땅히 등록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결자 해지의, 결자 해지일 것입니다. 다시 한번 본행사를 주최하시고 주관하신 대표님 관계자 재연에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감격 감사드리옵나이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팔일 사단법인 경주유족회 이사 조희덕. 네.